네, 안녕하세요. 시바이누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십일월 이십칠일 오후 세 시 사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돈 벌어가기 너무 좋은 시장이죠. 이런 시장에서 어제 하루 동안 챙겨간 수익들부터 투명하게 까고 시작해볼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십일월 이십육일 바로 어제 오전 아홉 시경에 에이브는 십 퍼센트 수익이고요. 하이파이 무려 사십 퍼센트, 아크 팔 퍼센트, 폴리메쉬 팔 퍼센트, 오늘 아침 오브스 무려 오십 퍼센트, 폴리메쉬 이 차 목표가 도달하면서 십삼 퍼센트 수익까지. 여러분들께서 딱 어제라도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전부 똑같이 챙겨갈 수 있었던 수익들인 겁니다. 이렇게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 실시간 타점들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보시면 제가 직접 달아놓은 링크 있습니다. 그 링크로 언제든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불장이라고 매수하고 물 떠놓고 기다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급등 직전 코인들 미리 매수하고 오르면 매도하고 그 수익금으로 또 다른 급등 직전 코인들 매수하는 식으로 운영해야 계좌 꾸준히 불려나갈 수 있는 겁니다. 아직 본격적인 폭등 안 쏜 코인들 아주 많으니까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꾸준한 수익 쌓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아카시 네트워크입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죠. 정보방 들어오신 분들은 이렇게 영상보다 빠르게 타점 잡아드리고 있다고요. 결론부터 냅다 오픈하자면 신고점 갱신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폭등 직전 타점이니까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무조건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아카시 네트워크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들 보이실 겁니다. 이 가로줄들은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된 단기 주요 매물대들로 아주 강력한 지지 혹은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올해 팔월 초까지 이어진 큰 하락이 쭉 이어질 때에도 정확하게 아래 꼬리를 달고 캔들의 몸통은 바로 여기 해당 주요 매물대 위쪽 지지에 안착해준 모습 보이실 겁니다. 이후 수개월간 사천이백 원 부근 저항과 이천구백오십 원 부근 지지를 받으면서 횡보가 이어져 왔는데요. 그러다 이번 달 초부터 급격한 거래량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하면서 단숨에 강력한 저항대로 작용하던 사천이백 원 부근을 시원하게 돌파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지지로 손바뀜까지 나와주었고 최근 형성된 이백 일 이평선까지 돌파하며 오천오백 원 부근 매물대까지의 엄청난 폭등이 나와주었는데요. 이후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잠시 소강 상태에 접어들다가 현재는 오천오백 원 부근에서 횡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며칠 동안 계속적으로 긴 아래 꼬리를 단 캔들이 지속해서 나온 거 보이시죠? 그러면서 윗꼬리는 오천오백 원 위쪽으로 나와 있는데요. 이것은 거래량은 줄어도 하방에서 받쳐주는 힘이 아주 강력하기 때문에 지금의 상승 추세를 견고하게 잡아주며 다시금 주요 매물대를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반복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캔들의 경우 잠시 눌리고 있더라도 이미 돌파 시도를 해주었던 움직임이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의 상승 추세를 유지하려는 의지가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추가 거래량이 터지면서 단기 폭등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자리라는 거죠. 심지어 지난주에 이평선 골든크로스 나오면서 주봉상으로 거의 바닥에서 어마어마한 양의 거래량도 터졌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출발할 만반의 준비는 끝낸 상황입니다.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보다 더 유연하게 대응한다면 까지는 가볍게 갈 겁니다. 따라서 현재 아카시 네트워크의 경우 앞서 말씀드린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갑작스레 단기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역대급 기회 매수 타점이라는 겁니다. 이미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신 분들은 저와 함께 선매집도 들어가고 매도가 걸어놓고 편하게 폭등 수익 기다리고 있는데요. 아직 정보방 입장 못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빠르게 입장해 보시기 바랍니다. 장담컨대 이번 기회의 시장에서 급등 타점을 얼마나 빠르게 많이 챙겨갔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하늘과 땅 차이가 날 테니까요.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아카시 네트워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